자, 일단은 <clears throat> 기술적 분석으로 한번 종목들 찾아볼게요. 스윙 추천주 시간이에요. 네패스아크는 뭐 가버렸고, 이거 단타로 드렸는데 상한가 같죠? 신성 ST도 상한가 2개 다 오늘 추천주. 실리콘2도 상가면 3개. 실리콘2도 잘 가네요. 이것도 상갈라고 그러네. 삼익 THK도. 삼익 THK는 요 자리에서 드렸었죠. 시그네틱스는 이 자리에서. 그리고 한 번 더 드렸어요, 어제. 링크제니시스, 필옵틱스, 탑머티리얼도 특징주로 한번 볼까요? 탑머티리얼. 오늘은 특징주가 안 떴는데 2차전지 공장 설비 건설 서비스 계약. 요 자리에서 한번 드리겠는데 요거 단기 스윙으로 한번 보시고요. 공개방이니까 손절가까지 드릴게요. 손절가는 여기 매물대 밑으로 6,300원 손절 생각하시고 한번 해보시고요. 젬백스링크도 요날 드렸었는데 이렇게 수익 났죠. 디엔티는 아까 오전에 드렸고, 대정화금도 한번 보죠. 뭐 다 대정화금도 한번 볼게요. 스윙으로. 셀트리온 바이오시밀러 집중 원료의약품 공급. 그렇게 며칠 전에 특징주가 나왔네. 1월 2일 날이네. 여기를 사실은 이 뚫어야지 올라가는데 지금 오늘 그래도 거래량 터지니까 요것도 손절은 10,000원 손절 생각하시면 되고, 코오롱 모빌리티 요 자리에서 드렸는데 눌러주고 다시 가죠. 예, 요거 한번 해보세요. 요거는 거래량도 많이 터졌던 종목이라 좋아 보이네요. 오픈엣지는 뭐 너무 많이 올라가가지고 벌써 요거는 단타로 들여서 올라갔었고, 뭐 그 정도네요. 탑머티리얼하고 다시 한번 보면 디엔티는 아까 드렸고 오전에 탑머티리얼, 대정화금, 코오롱 모빌리티 이렇게 세 종목 한번 지켜보세요. 특징주를 먼저 볼게요. 필옵틱스, 삼성, 인텔 차세대 AI 칩 핵심 신소재. 이건 수급주니까 뭐 나쁘진 않은데 매물대가 바로 앞에 있어갖고 작년 가을 매물대. 신신제약 녹는 미세바늘 치료제 개발 추진. 신신제약 오늘 단타로 드렸었고 이것도 거의 10% 가까이 수익 났었죠. 지금 요거는 이제 여기 매물대 부딪혀가지고 꼬리 달고 내려오고 있고, HPO 100% 무증, 무증 종목은 저는 잘 안 해요. SV인베스트먼트, 삼성 AI 두뇌 차세대 칩 개발 착수, AI 칩 공동개발 공정 성공 투자사. 계속해서 이거 한 번, 두 번 드렸었던 종목이니까 이것도 한번 지켜보세요.
오늘 돌파를 해야 되는데 또 눌러주네. 이건 차라리 한 2,500, 종가로 2,500원 이상 올라가면 들어가는 게 낫겠네요. 에이지그랜드 오랜만에 다시 올라가죠. 뉴로모픽 반도체 칩 및 모듈 개발 정부과제 완료. 이거는 뭐 여러 번 단타로 드렸고 VIP 분들은 스윙으로도 드렸던 것 같은데, 이거는 뭐 들고 계신 분들은 38,000원, 39,000원 밑으로 깨면 일단은 손절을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에스피소프트, 피소프트, MS 생성형 AI 기반 코파일럿 라이센스 사업 확대 추진. 요렇게 단타로 이틀 연속 수익 났었죠. 스윙으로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증백 종목에다가 스윙으로 추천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네요. 많이 가서. 신성 델타테크 또 불붙은 초전도체주 신성델 신고가 갱신. 이거는 만약에 하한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팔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단타로는 한두 번 드린 게 아니고 박스권 다시 뚫을 때 말씀드렸었죠. 코아시아 삼성전자 차세대 AGI 반도체 개발 착수. 삼성전자도 차세대 반도체 개발 착수. 이거는 위쪽에 노란 게 이제 큰 매물대거든요. 가장 단기 매물대로. 거의 비슷하네요. 장기 매물대랑. 요거는 매물대가 앞에 큰 게 있어가지고 조금 들어가기가 부담스럽죠. 비상교육은 이 자리에서 드렸고 오늘도 단타로 드리고 계속 단타로 드렸었죠. 네패스아크, 판돈만 수백조 AGI 쩐의 전쟁, 뉴로모픽 개발부가. 참, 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뉴로모픽. 우리 기술 투자, 여야 모두 비트코인 현물 ETF 투자 허용 추진. 해서 좀 올라갔다 또 눌러주고. 알서포트 의사 파업 수혜 기대감. 알서포트 같은 경우는 오늘 시가를 돌파할 때 들어가는 거죠. 오늘 말고 오늘 시가를 재돌파할 때. 뭐 이렇게 뉴스가 많아. NH투자증권 호실적 주주 환원 기대. 삼성생명은 보험회사들이 잘 가네. <clears throat> 원준, LG화학, GMA 25조 양극재 공급 소식. LG화학도 좋은데 이렇게 지수가 왜 이래. 신성 델타테크 했고, 하잉크코리아 무중 권리락 효과. 네, 무중 종목들은 안 건드리긴 해요. 삼성생명 했고, 자사주 매입 소식. 현대차 저 PER 순명 고르기. 무슨 현대차가 또 삼성생명 했고, KR모터스 최대주주 경영권 매각 때문에 KR모터스 상한가 같다. 이거 뭐 LG세미콘 있다. 바닥 매물대를 강하게 돌파하긴 했는데 이거 너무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이런 종목은 여기가 강한 저항이 나오겠죠. 에코프로비엠 테슬라 3% 떨어져서 2차전지 주들 때문에 또 그렇구만. HLB 4거래일 연속 주가 상승. 이거는 뭐 단타를 한두 번 드린 게 아니죠. 스윙은 우리 여기서 들어가 가지고 지금 150% 넘었죠. 두산 주주환원 여력 부각에 4% 상승. 신신제약 비만 탈모 치료제 개발 소식에 23% 급등. 하나갤러리 삼남 김동선 매수행진 통했나. 요것도 스윙으로, 단기 스윙으로 드렸고 오늘 8% 갔어요. 원래 스윙 자리는 여기죠. 삼성생명 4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NH투자증권 아까 했고, 비상교육 의대 2,000명 증원 최소 규모. 하잉크코리아 아까 했고, 자, 여기까지 보고요. 예. 들어갔던 종목들 리뷰는 이따가 저기 할 때 할게요. 자, 종가 베팅 스윙은 아까 리뷰 못했는데 시간이 좀 오래돼 리뷰하기 그렇고, 어제 드린 종목 중에 분홍색은 바로 간 종목들. 시그네틱스는 거의 상한가 갔었죠. 하나갤러리아, 와이랩 같은 경우 다 잘 갔고, 고점을 갱신한 종목 서남 200% 넘었고, 신성에스티 200%, HLB 154%. 오늘 고점 갱신한 종목이에요.